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동국대학교 총동창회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 어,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뭐 국민의례는 어, 정기이사회 때 시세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성원보고를 하겠습니다. 아, 본회규칙 제십오 조에 의거 현재 참석하신 회원은 이백이십오 명, 위임장을 보내주신 회원은 백사십사 명으로 총 삼백육십구 명이 참석하여 성원 정족수가 충족되었습니다.
어, 회칙 제십오 조에 의거 오늘 정기총회가 적법하게 성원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 사회자는 어, 총회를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정기총회 안건 상정이 있겠습니다. 아, 금일 정기총회 안건은 어, 제일 호 안건 이천이십사 년도 회무 및 결산 의결건과 제이 호 안건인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 의결건, 제삼 호 안건인 삼십일 대 총동창 회장 및 감사 선출 의결건 등이 되겠습니다.
예, 방금 보고드린 안건 외에 추가 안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추가 안건 없으십니까? 예, 그러면 제일 호 안건, 어, 제이 호, 삼 호 안건을 총회에서 상정하는 데 동의가 있었습니다. 아, 제청하시죠? 예, 그럼 안건 의결에 제청이 있었으므로, 어, 정기총회 안건 중 제일 호 안건 이천이십사 년도 회무 및 결산 의결건과 제이 호 안건 이천이십오 년도, 어, 사업계획 및 예산 의결건, 어, 제삼 호 안건 삼십일 대 총동창회장 및 감사 선출 의결 사항을 안건으로 상정하겠습니다. 예, 먼저 제일 호 안건인 이천이십사 년도 회무 및 결산 안건을 상정합니다. 어, 윤병관 감사께서는 금번 회계연도 회무 및 결산 내용에 대한 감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 보고서는 정기 이사회에서 보고드린 내용이랑 동일하므로 그것으로 어, 갈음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견 있으십니까? 감사합니다.
에, 그러면 사무총장은 이천이십사 년도 회무 및 결산 내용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 회무와 결산 내용은 기 보고해드린, 저 배부해드린 회의자료 십 조에서 십칠 조까지 세부적으로 기재되어 있는 내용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마찬가지로 이십사 년도 회무 및 결산 내용은 방금 전 정기이사회께 보고드렸기 때문에 에, 허락하여 주신다면 정기이사회 보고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회무 및 결산 보고 내용은 정기이사회 보고되기 때문에 그 보고한 내용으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어, 사무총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어, 회무 및 결산 안건에 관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결산 보고 내용 중에 다른 의견 있으시면 위원님께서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칠구학번 사회학과 박인동입니다. 방금 전 사회자가 보고한 제일 호 안건인 해무 및 결산안은 총회 전에 진행되었던 이사회 안건과 중복되는 사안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자리는 이사회 때 참석하신 임원과 회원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일 호, 이 호 안건에 대해서는 이사회에서 심의한 대로 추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그러면, 어, 제일 호 안건인 이천이십사 년도, 어, 회무 및 결산 안건에 대하여 이사회에서 논의된 바가 있기 때문에 추인하자는, 추진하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예, 일 호, 이 호 안건은 이사회에서 논의된 사항이기 때문에 별도 논의 없이 추인하는 것으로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예, 결정하십니까?
아, 그렇다면, 어, 동의와 재청으로 이사회에서, 어, 논의된 원안대로 통과시키는데 회원님들이 찬성했으므로 제일 호 안건인 이천이십사 년 회무 및, 어, 결산 안건과 제이 호 안건 이천이십오 년 사업계획 및 예산 안건은 원안대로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전면을 향해서 예, 사진을 찍겠습니다. 세 분 중에 두 분은 단상위로 이동하여 주시고, 예, 참고로 아, 주정욱 감사는 지금 회계 업무 감사 기간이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이 점 동문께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윤병관 감사와 그 다음에 박덕진 감사, 아, 두 분은 단상위로 올라오십시오. 예, 먼저 윤병관 감사 당선증 교부가 있겠습니다. 당선증, 아, 아닙니다. 당선증 윤병관 동문께서는 동국대학교 총동창회 회칙 제십 조 일 항에 근거 이천이십오 년도 정기총회에서 제삼십일 대 총동창회 감사에 선임되었기 때문에 이 증서를 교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동국대학교 총동창회 회장 및 감사 추대위원장. 두 분 같이 사진, 같이 사진 먼저 한번 찍고 이따 합동으로 또 찍겠습니다. 예, 우리 윤 감사님 잠깐 옆에 계시다가 같이 합동으로 또 한번 찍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예, 박덕진 감사님. 당선증 박덕진 동문께서는 동국대학교 총동창회 규칙 제십 조 일 항에 근거 이천이십오 년도 정기총회에서 제삼십일 대 총동창회 감사에 선임되기 때문에 이 증서를 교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동국대학교 총동창회 회장 및 감사 추대위원장. 네, 그 앞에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예, 김진옥 추대위원장님께서 신임 문선배 회장에게 총동창회비를 이양해 주시겠습니다. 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이어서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에, 존경하는 동문 선후배 여러분, 어, 제삼십 대 총동창 회장에 이어 삼십일 대 총동창 회장으로 연임을 허락해 주신 원로 선배님을 비롯한 동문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평소 한결같은 관심과 사랑으로 격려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송석환 회장님, 전영화 회장님, 박대신 전임 회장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에, 또한 오늘 이 자리를, 어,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어, 법탁 큰스님과, 아, <clears throat> 어, 해담 큰스님, 그리고, 어, 지성호 국회의원을 이십일 대 국회의원을 비롯해서, 어, 어, 특히나 몸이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박만갑 선배님께서도 자리를 함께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에, 아울러, 어, 부산, 어, 대구 우리 지부회장을 비롯해서, 어, 원근 각지에서 지부회장들 한 분 한 분 참석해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에, 금일 학교법인 이사장 동강 스님과 윤재웅 총장님께서는 부득이한 행사 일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셨지만 항상 총동창회와 동반 성장의 파트너로 함께하고 있으며, 에, 앞으로도 모교와 총동창회 발전을 위한 사항에 대해서 항상 의논하고 협력하면서, 어, 진정한 파트너십을 만들어 가겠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에, 저는 올해 백칠 주년을 맞은 총동창회의 새로운 백 년 역사 창조라는 막중한 책임을 느끼면서 이 자리에 다시 서기까지 너무나 많은 고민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혼란스러운 국정으로 침체에 빠진 경제 상황은 사업을 하는 저에게는 우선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하는 위기의 연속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십 대 총동창회장으로 지난 이 년간 동문들과 함께하며 느꼈던 좋은 추억과 보람은 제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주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예, 그리고 제 남은 인생 동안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숙고한 결과 동국 발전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선택했습니다. 아, 지난 시간 결정이 쉽지 않았던 만큼 동국의 신명나는 미래를 위해 동문 여러분께 협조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내년 동국 건학 백이십 주년을 앞두고 학교 법인과 대학 그리고 총동창회는 미래 경쟁력을 갖춘 대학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삼위일체가 되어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에, 또한 삼십일 대 총동창회는 충무로 동창회관 시대를 맞아 삼십오만 동문들의 결의와 뜻을 모아 모교와 총동창회의 전통과 명예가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에, 총동창회의 지속 가능한 밝은 미래를 위해서는 동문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 앞장서겠습니다. 모두 함께 동행해 주시겠습니까?
예, 박수로 화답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에, 우리 모두 아름다운 동행으로, 어, 동국인이 자랑스러운 총동창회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동국 가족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에 부처님의 가피와 자비광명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이어서 저 회장님 잠깐 계시죠. 여자 총동창회에서 뭐 꽃다발 이벤트를 준비했다는데, 예, 예, 나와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정외과 팔 학번입니다. 김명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총장님께서 부득이한 사정으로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아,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저한테 거듭거듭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문선배 동창회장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장 축사를 어, 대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봄의 문턱에서 모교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이 동국의 오늘을 빛내고 내일을 여는 힘이 됩니다. 지난해 동국대학교는 동국 메타플랜 백이십을 실행하며 의미 있는 성과들을 이루었습니다. 모집단위 광역화와 교양교육 개편으로 학생들의 꿈을 키웠고 연구 지원 확대와 인프라 개선으로 학문의 뿌리를 다졌습니다. 그 결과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종합순위 구 위에 올라 사 년 연속으로 탑텐을 달성하는 성과를 거두며 또 한 번 동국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고등학생 및 학부모가 선호하는 대학 순위에서 상위권에 오른 것은 외부에서 우리 대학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기분 좋은 결과였습니다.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내년은 우리 동국대학교가 건학 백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역사적인 해입니다. 천구백육 년 불교 정신으로 세워진 동국은 백십구 년간 대한민국 교육의 한 축을 담당하며 수많은 인재를 배출해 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자랑스러운 역사를 바탕으로 새로운 백 년을 열어야 합니다. 그 새로운 시작의 상징으로 로터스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로터스관은 동국의 정신과 자부심을 담은 공간이자 후배들에게 더 큰 꿈을 심어줄 터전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우리의 미래를 위한 약속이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삼십오만 동문 여러분, 여러분은 동국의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대학의 힘은 구성원의 화합과 동문의 지지에서 나옵니다. 로터스관 건립과 백이십 주년을 위해 마음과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함께할 때 가장 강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면 동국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선도하는 대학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동국가족 모두가 하나 되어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냅시다. 특히 오늘 삼십오만 동문의 상징이자 선장인 문선배 총동창회장님의 연임을 거듭거듭 축하드립니다. 총동창회장님을 중심으로 총동문회의 비약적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끝으로 동문 여러분의 가정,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더불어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동국대학교 총장 윤재용 대독 합장.
예, 우리 모교가 변화하는 미래에 선도적으로 대비하고 또한 변화를 선도하는 대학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시대적 변화와 사명을 주도하고 계시는 우리 윤재홍 총장님과 학교 우리 교직원 동문들에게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에, 그럼 어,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정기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동문 선후배님들.